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구약의 법에 의하면 육 년간 종살이를 하고 나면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 년간 일하고 그 기간 중에 아내와 자식을 낳게 되면 본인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지만 아내와 자식은 영원히 종으로 남아 있어야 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러한 위치에 계셨다면 처자식과 자유 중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처자식을 선택하면 귀에 구멍이 뚫리고 영원히 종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도 동일한 고민에 빠지셨습니다. 잃어버린 바 된 자식들을 살리기 위해 영원히 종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자유의 몸이 될 것인가? 종의 귀에 구멍을 뚫은 것은 단순히 장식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영원한 종의 상징이었을까요? 단순한 장식과 영원한 종의 상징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에는 어떤 종류의 법들이 있었나요? 그 중에서 오늘날 우리도 지켜야 할 법은 어떤 것들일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율례는 이러하니라. 첫 번째, 도덕법이 있었습니다. 도덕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입니다. 두 번째, 의식법이 있었습니다. 영어로는 ceremonial law라고 하는 법인데요. 의식법은 성소봉사와 제사제도 그리고 의식에 따른 정결에 관한 법이었습니다. 이 율법은 십자가의 그림자로 십자가 이후로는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된 법입니다. 십자가상에서 폐지된 법입니다. 세 번째, 시민법이 있었습니다. 시민법 혹은 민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국민으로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할 법입니다. 그 법의 정신은 지금도 유효하지만 구체적 법은 지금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건강법입니다. 건강법은 창조주께서 사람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주신 처방이며 설명서입니다. 그래서 이 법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모든 사람이 성전인 자기 몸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하여 꼭 지켜야 할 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의 첫 부분은 제일 먼저 종에 관한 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종에 관한 법을 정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종을 두는 당시의 제도를 인정하셨다는 말인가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가 육 년 동안 섬길 것이요 제칠 년에는 값없이 나가 자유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법의 정신은 원칙적으로 노예 제도를 반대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하나이며 똑같이 피로 사신 자녀들입니다. 그렇지만 노예 제도는 고대 세계에서 보편적으로 확립된 인간 사회의 제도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관습을 일시적으로 묵인하신 것입니다. 집에서 부리는 종이 같은 동족인 히브리인일 경우 그 종은 몇 년 동안 주인을 섬긴 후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었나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가 육 년 동안 섬길 것이요 제칠 년에는 값없이 나가 자유할 것이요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법에는 다음과 같은 규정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히브리인 노예에게 육 년 이상 노역을 하도록 강요할 수 없었으며 제칠 년에는 노임을 받아야 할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인이 노예를 가혹하게 취급하는 것이 엄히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만일 주인이 홧김에 노예의 몸에 심각한 상처를 입히면 그 노예는 자유를 얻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네 번째, 노예에게 불합리하게 가혹한 법을 가하는 주인은 형벌을 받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노예 생활 동안에는 봉사의 조건을 너그럽게 하여 노예가 자신을 속량하기에 충분할 정도의 재산을 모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원칙들의 시행은 노예의 불공평하고도 불행한 운명을 서서히 벗어나게 해줄 것이었습니다. 사실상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은 히브리인 노예의 삶을 거의 노예 제도로 볼 수 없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와 사랑이었습니다.
남자 종이 자유를 얻었을 때는 그의 가족도 함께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소유인 여종 중에서 아내를 얻었을 경우에는 아내와 가족을 두고 혼자만 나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사 절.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므로 그 아내가 자녀가 낳았으면 그 아내와 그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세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단신으로 왔을 경우에는 단신으로 자유의 몸이 되어서 나가면 됩니다. 둘째, 가족까지 데리고 종으로 왔을 경우에는 그 가족을 데리고 나갈 수 있었습니다. 종의 가족을 주인의 소유로 보지 않고 종의 소유로 보는 인권을 존중하는 탁월한 법이었습니다. 세 번째, 그러나 단신으로 와서 주인의 소유인 여종과 결혼하였을 경우에는 그 아내나 가족을 데리고 나갈 수 없었습니다. 주인이 남자 종에게 준 여인은 원래 주인의 소유였기 때문에 주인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주인의 소유권을 보장하는 법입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주인도 남자 종이 자기의 여자 종과 결혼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고 남자 종은 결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소 지나친 처사인 것 같으나 남자 종은 속전을 내고 자기 가족을 데리고 나갈 수 있었으며 그럴 능력이 없을 경우에는 가족과 함께 남아있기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경우에는 단순한 종 이상의 고용인의 대접을 받고 영원히 종으로 남아야만 했습니다. 남자 종이 아내와 헤어지기 싫어 그의 자유를 포기하고 계속 종으로 남기를 원할 경우에 그 남자 종은 어떻게 해야 했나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종이 진정으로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 귀를 뚫을 것이라. 그가 영영이 그 상전을 섬기리라. 남편이 또는 아버지가 자기들과 함께 남기 위하여 평생 종이 되겠다는 표시로 송곳으로 귀를 뚫는 날, 가족들은 감사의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통곡했을 것입니다. 문설주에 귀를 대고 뚫는 것은 말하자면 그 집에 그를 신체적으로 붙들어 매두는 것이 되어 그 집의 영구적인 동거인이 되겠다는 표시였습니다. 고대 근동인들에게 있어서 귀는 예속의 기관이었으며 귀를 뚫린다는 것은 자유의 상실을 의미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상처를 당하셨나요? 스가랴 십삼 장 육 절. 혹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의 상처는 어찌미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예수님이 이 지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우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있는 사건처럼 예수님은 두 손과 옆구리와 발에 상처를 입으신 것입니다. 친구의 집에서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이 상처는 언제까지 갈 것인가? 각시대 대쟁투 육백사십삼 페이지. 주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은 자들과 주님의 옆구리를 찌른 군인도 두려움과 후회로 그 상처의 흔적을 바라본다. 하늘에서 유일하게 남게 될 죄의 흔적은 예수님의 손과 발과 옆구리에 난 상처입니다. 이 상처는 영원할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가 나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원한 종이 되셨습니다. 이 사랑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에는 네 종류의 법들이 있었습니다. 도덕법, 의식법, 시민법, 건강법입니다. 두 번째, 히브리 종은 육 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제칠 년에는 값없이 나가 자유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남자 종이 아내와 헤어지기 싫어 그의 자유를 포기하고 계속 종으로 남기를 원할 경우에 그 남자 종은 송곳으로 그 귀를 뚫고 영원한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떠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거하시겠다는 사랑의 증표입니다. 감사합니다.